네, 안녕하세요. 갓팬더입니다. 드디어 까리용의 첫 얼티밋 챔피언이 탄생했습니다. 그는 바로 간입니다. 빰빠밤빰빠밤빠밤빰빰빠밤빠밤. 아, 축하를 안 할 수가 없겠죠. 그의 승단 영상을 보시고 저희 한번 다 얼티밋에 축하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영상 보시죠. 네, 굉장한 멋진 승단전입니다. 가드는 이제 핵 대신 눈덩이를 사용하는 덱을 요새 사용합니다. 현재 지금 눈덩이가 정말 강해요. 호그라이더나 램라이더 되게 정말 유리한 유닛들이죠. 눈덩이가 이 점 오 초 슬로우도 있어서 엄청 강력합니다. 역시 처음이라 삼색을 하죠. 침착하게 상대 덱 확인하면서 이런 이렇게 하죠. 네, 미패를 냈어요 지금. 정말 이 손해만 난 거죠 이게. 스파키. 사실 지금 핵이나 이런 게 없기 때문에 스파키가 정말 어려울 거예요. 아, 무시하죠. 다음 수비가 중요한데 수비를 잘하는 게 핵심이거든요. 이 정도면 수비를 정말 잘한 거죠. 이렇게 수비하는 자체가 정말 대단한 거예요. 그만큼 눈덩이가 슬로우가 이 점 오 초이기 때문에 타워로 수비가 가능하단 말이에요. 수비형이든 공격이든 정말 눈덩이가 강력했다는 거예요. 저 슬로우 효과를 많이 좀 누리셔야 돼요. 침착하게. 어차피 저 친구 타워 두 개를 부시기 때문에 정말 어려운 상황이죠. 침착하게 수비하면 됩니다. 네, 침착하게 수비. 갓덩이.
아, 우리 악동 호블린 완성형 덱을 보는 듯합니다. 악동으로 정말 강력해진 우리 GodYoon 승단전 정말 축하드리며, 다음에 제가 이제 얼챔 가는 영상 올려야겠죠? 다음 이 시간에 뵙겠습니다. 갓팬더였습니다.